네, 반갑습니다. 칠월 이십칠일 아침, 예, 아홉 시 오십 분 살짝 넘, 넘은 시간입니다. 예, 오늘 영종도 날씨, 예, 소리 들리시죠? 자, 저 우산 쓰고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아, 이 빗소리 참, 우산 위로 떨어지는 이 빗소리, 예, 정서, 예, 어떤 느낌, 예, 모르겠어요. 살짝 살짝 건드려 주시고요. 예, 참, 뭐라 그러나요? 예, 뭐, 센치해진다 그러나? 음, 오전부터, 예, 활기차야 되는데, 예, 이런 느낌 들고요. 자, 뒤에, 예, 하늘 한번 볼까요? 예, 자, 우산 살짝 카메라 돌리고요. 자, 하늘 보겠습니다. 예, 제가 지금 나와 있는 데는 구베터 카페거리입니다. 예, 자, 요렇게 하늘 모습, 오늘 하늘 모습, 예, 동서남북 사방다 구름 가득, 예, 비구름이겠죠? 가득가득, 예, 자, 이런 하늘의 모습이고요. 자, 작약도, 예, 비 맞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물 한번 가서 볼까요? 자, 어저께 많이들 오셨죠. 여기 카페거리 또 나오셔갖고 매주가 제가 달라진다고 계속 말씀드리는데 정말 한 주 한 주 매주 매주, 예, 다른 모습. 그 다른 모습은 뭐냐면은 많은 분들이 나오고 계세요. 예, 이쪽 카페거리로. 예, 좋잖아요. 공원에서 아이들 데리고. 예. 자, 일단은 뭐 사무실 들어가서 만조시, 오늘의 어, 날씨하고 만조, 간조 시간 이제 알아봐야 될 텐데, 현재는 이제 뭐 이렇게 물이, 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저기 있는 혼자 우리 떠 있는 또, 예, 요, 요, 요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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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있었는지, 예, 이제 정들었어요. 예, 매일 혼자 저렇게 떠 있더라고요. 예. 자, 알겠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예, 사무실 들어가서 바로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어, 예, 오늘의 영종도 날씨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온부터 보겠습니다. 예. 자, 이십, 현재 기온 이십삼 도입니다. 예, 어제보다 사 도가 낮고요. 어제는 더웠죠. 예. 자, 그리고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오존지수까지 확인해 보면, 자, 좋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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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예, 트리플 좋음입니다. 예, 아주, 어, 먼지 없, 비는 오지만 먼지 없는, 예, 이런 날씨고요.
자, 내일 날씨 한번 살펴볼게요. 내일 이십팔 일이죠. 예, 오전 기온 이십이 도, 그 다음에 예, 오후는 이십팔 도. 내일도 대체적으로 예, 흐리고 비가 오겠다라는 예, 이런 이제 예보 소식이 있고요. 자, 이제 만조와 간조, 예, 요 시간 한번 볼게요. 자, 영종도, 예, 만조 시간, 예, 아홉 시 이십육 분. 제가 아까 그, 저기 어디지? 구베터, 예, 카페거리 나가서 확인시켜 드렸어요. 예, 물 찰랑찰랑, 예, 물 가득가득한 거 보여드렸고. 자, 간조 시간입니다. 자, 세 시 오십사 분, 네, 간조, 물 빠지는 시간. 자, 그 다음에 다시 저녁 때 물이 들어오죠. 한 번 더. 자, 그게 이십이 시 공삼 분, 이제 열 시입니다. 자, 뭐, 설마 오늘 뭐, 조개, 예, 영종도에 뭐, 조개 체험, 뭐, 마시안 해변에 하러 가시는 분, 이제 평일이고 그래서 안 계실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뭐, 말씀드린 대로, 자, 조개 체험, 뭐, 이런 거 오시는 분들은, 영종도로 오시는 분들은 간조 시간, 예, 확인하시고 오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자, 아침 날씨와, 영종도 날씨와, 예, 현재 물때, 예, 물때로 오늘 방송 열었고요. 자, 제가 오전에 저희 집이 그 영종도가 하늘도시죠? 예, 한양수자인이에요. 예. 그래서, 음, 오전에 일어나서, 예, 동네 모습을, 예, 두 컷 정도 했습니다. 하나는 저희 아이들이 다니는 영종초등학교, 그 다음에 그 푸르지오 아파트죠? 예, 저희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여요. 제가 사는 데서. 예, 거기에 화성, 화성, 화성 드림파크. 그, 팀장님, 화성 드림파크죠? 그 아파트 이름이. 그죠? 예, 예, 화성 드림파크. 예, 그 현장 모습 한번 볼게요. 그 아마, 뭐, 분양, 에? 거, 거기, 우리 영종하늘도시. 요 이 차 분양한 거. 예, 예, 아무튼, 예. 예, 그 화성 이 차 아파트 현장 모습 한번 볼게요. 비가 와서 아침에 그냥 뭐 현장 움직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좀, 예, 정적인 모습 볼 수 있었습니다. 예, 뭐 계약하신 분들 또 궁금하시잖아요. 현장 뭐 어떻게 공사가 잘 되는 건지. 예, 한번 찍어 봤어요. 예, 어차피 뭐 정보니까, 예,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네, 뒤로 보시는, 예, 공사 현장, 예, 요 현장이, 예, 화성 이 차죠. 예, 그 현장이고요. 어, 저희 이게 어디냐면은 그 영종 한양수자인이에요. 예, 제가 살고 있고, 자, 저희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찍어 봤어요. 현장 모습이 어떤지. 자, 오늘 비가 와서 좀 정적인 분위기, 예, 장비들 멈춰 있고요. 자, 푸르지오 백십칠 동 바로 옆이에요. 예. 자, 옆에 또 사진 한번 넘겨볼게요. 자, 이런 모습. 예. 자, 현장 모습이고요. 뭐, 아무래도 이제 비가 오면 현장들은 이제 안 하시죠? 예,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자, 요 사진은 이제 영종초등학교죠. 예, 저희 아이 두 녀석이 초오, 초이에 다니고 있어요. 두 녀석이 다니는 학교. 바로 길 건너면 돼요. 예, 아주 심플하게 갑니다, 학교. 예. 자, 아이들 등교하는 모습 위에서 이렇게 찍어봤고요. 자, 하늘도시 모습, 저희 집에서 바라본 뭐 하늘도시의 모습, 이것도 한번 볼까요? 자, 요런 모습이에요. 예. 자, 요런 거. 이게 지금 날씨가 그래서 그런데, 맑은 날은, 예, 아주 바다도 잘 보이고요. 그렇습니다. 음, 여기 이 사진이요. 저희 그 영종하늘도시 그 사이트, 예, 거기 메인 화면에 이제 저녁에 좀 야경으로 이렇게 찍어서 올려놨었거든요. 예, 예뻐요. 이렇게 나름대로 제가 찍긴 했어도 예쁘더라고요. 사이트에 올려놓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방송, 예, 아직 뭐, 뭐 할지 정하지 않았어요. 예, 뭐 방송표 없고, 예, 스케줄, 방송 스케줄 없고, 예, 뭐 이런 방송, 영스카티비. 그, 아까, 아, 하나 있다, 진짜. 그 제가 말씀드린 그 영종하늘도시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예, 네이버에 찾아보시면 사이트 영역의 검색이 두 번째 돼요. 그거를 제가 운영을 해보려고 하다가 몸이 좀 안 좋아서 그냥 좀, 어, 뭐죠? 그냥 둔 게 있는데, 예, 그거, 그거, 그 사이트에 대해서 잠깐 좀 안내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예. 자, 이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예, 꾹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곧 봬요.